제가 여러분 천 퍼센트 장담하는데 이 영상 때문에 인생이 극적으로 바뀌는 분들 무조건 나옵니다. 근거 자료로 바로 가보면은 일본은 여러분 세계 제일의 장수국가인데 어느 일본인 의사 선생님께서 그게 비극이라 그러는 거예요. 비극. 축복이 아니라. 장수하면 옛날에 축복이라 그랬잖아요. 아니다. 비극이다. 왜? 네타키리 횟수를 봐야 된다. 완전 전문적이에요. 완전 통계가 완벽합니다. 남성은 여러분 일본인 경우 네타키리 횟수가 구 년, 여성은 십이 년이에요. 이게 뭐다? 평균 수명에서 건강 수명을 뺀 기간이에요. 그럼 이 기간은 뭐죠? 활동이 제대로 안 되고 쉽게 말하면은 건강하지 못해서 이거를 극단적으로 잔인하게 말하면은 살아있어도 살아있지 않은 기간이에요. 여러분 이 기간에 개인만 비참하겠습니까? 개인은 당연히 비참할 거고 비극이고 가족도 비참해져요. 근데 일본이 왜 더 문제냐? 그럼 우리나라도 문제인 거거든요. 왜? 일본 많이 따라가고 있거든요. 모든 게 라이프 스타일이 비슷하기 때문에. 일본은 이 네타키리 횟수는 당연히 나오는 건데 다른 나라는 칠 년인데 일본은 여성의 경우는 오 년이 더 많아요. 십이 점 사 년이에요. 이 기간이 장수국가라서 너무 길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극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이유? 원인이 있을 거잖아요. 참고로 여러분 메디칼 삼 점 영의 목표는 뭐냐면은 이 네타키리 횟수를 일, 이 년으로 줄이는 거고 제가 이거 줄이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여기 이유가 되게 간단하게 나와 있어요. 두 단어로 설명이 됩니다. 세트예요. 세트. 근력과 근육. 근근이에요. 근근. 근데 이거는 뭐 떨어져 있는 단어는 아니죠. 그럼 이제 여러분 일본 빼고 우리나라로 와볼까요? 자, 제가 이 영상 보고 인생 극적으로 바뀌는 분들 무조건 나온다고 했죠. 이제부터 하시면 돼요. 근력 운동 여러분 얼마나 하고 계신가요? 그러니까 매일같이 안 해도 일주일에 한 번은 진짜 할만하잖아요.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일 년을 꾸준히 한 사람이 우리나라에 얼마나 있을까요? 십 퍼센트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어, 추정이지만 뭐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근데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헬스장 안 가도 뭐요? 팔굽혀펴기, 스쿼트, 앉았다 일어섰다, 그 다음에 뭐요? 플랭크. 그 다음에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운동 뭐 하세요 하면 여러분 걷기를 진짜 많이 답하시는데 걷기 너무 좋죠. 근데 부족합니다. 안 하는 것보다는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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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근데 이걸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걷기보다는 뭐다? 계단 오르기. 계단 오르기는 근력 운동도 되죠. 근력 운동을 하시죠? 그러면 진짜 실제로 이거를 오십 대, 육십 대부터 하셔서 칠십 대가 되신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이분들이랑 이거 안 한 분들, 이 네타키리 횟수 기간에 들어간 분들은 여러분 다른 인생이에요. 제가 아는 칠십 대 분들 중에 현역인 분들, 그 어느 때보다도 전성기 분들이 진짜 많고, 여러분 참고로 저희 아버지가 일주일에 한 번 피티를 두 시간 받으세요. 칠십 대이신데. 엄청나죠? 그래서 플랭크 아직도 이 분 하세요. 칠십 대이신데. 그래서 실제로 활동성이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그걸 두 눈으로 지켜봤잖아요. 그래서 느낀 게 커요.
저희 어머니도 칠십 대에서 근육량을 일 킬로그램 올리셨거든요. 이거 진짜 기적인데 의사 선생님도 극찬을 하셨는데 저희 어머니가 디스크랑 뭐로 고생을 진짜 많이 하시다가 육십 후반에 근력 운동으로 고치셨어요. 기립근 같은 게 생기면서. 그만큼 여러분 근력 운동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근력 운동은 알았어. 사실 운동은 감이 있어요. 근데 문제가 여러분 뭔지 아세요? 근육이에요, 근육. 일단은 내가 지금 근육량이 얼마인지 모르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진짜 많습니다. 오공, 육공, 뭐 육공, 칠공 중에 모르시는 분들 진짜 많을 거예요. 그 다음에 근력 운동은 감이 있어요. 우리가 이거 팔굽혀펴기 몇 개 한다, 삼십 개 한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 다음에 해봤어. 근데 이거는 우리가 건강 아이큐, 음식에 관한 아이큐가 별로 높지 않기 때문에 내가 한 끼에 단백질을 몇 그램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실제로 몇 그램 먹고 있는지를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이거를. 진짜 이거 알고 있는 분들 일 퍼센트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여러분 진짜 우리나라의 미래, 전 세계의 미래를 결정할 거거든요. 근육과 근력이. 근데 그거에 대해 지식이 전무예요. 아, 지금 생각해도 너무 스트레스예요, 제가. 그럼 우리가 결론으로 오공육공 얘기니까 한 끼에 하, 하루 말고 한 끼에 얼만큼 단백질 먹어야 되냐? 이십오에서 삼십오 그램이라고. 이거는 그냥 유튜브의 전문가 의견들을 봐도 그렇고 챗지피티한테 물어봐도 그렇고 그냥 이거는 공통됩니다. 권장량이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 사실 유지가 목표예요. 유지. 왜냐면은 단백질을 먹으면서 운동을 안 하면은 뭐 근육이 줄어들거든요. 근육이 여러분 제자리를 지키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근성장을 하고 싶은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쉽게 말하면은 요거를 요 기준으로 네 끼를 드셔야 돼요. 세 끼가 아니라. 여러분 심지어 요즘에 두 끼 먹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정의연 교수님들 이렇게 유명한 분들이 진짜 단백질 잘 챙겨 먹어야 되고, 그 정의연 교수님 제가 인상 깊었던 게 뭐냐면은 나이 많으신 분들이 오셔갖고 선생님 영양제 뭐 먹어야 되나요? 하, 그냥 진짜 좀 참 의사세요. 영양제 드시지 마시고 진짜 고기 사 드시라고. 근육이 뭐, 뭐 몇 억이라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근육이 전부다. 어? 근데 여러분 어때요? 지식이 없어요. 그래서 요즘에 여러분 이거는 진짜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밥 먹는 걸 노력해서 먹는다고 하지 않거든요. 사실 이건 태도의 문제거든요. 태도. 그래서 관심을 갖고 챙겨 먹으면 돼요. 근데 요즘은 여러분 진짜 좋은 단백질 제품들이 많고 여러분 그러니까 근데 뭐 초코바 이런 거는 단백질 먹자고 나쁜 걸 더 많이 먹는 경우가 많다고 전문가 선생님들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다음에 그게 좋은 단백질도 아니고 식사로 잘 드셔야 돼요. 근데 요즘에는 또 좋은 어떤 식사 패키지들이 많아요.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 찾아보시면은 진짜 많아요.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관심을 갖고 먹으려고 노력을 하시면은 요즘에는 뭐, 뭐 샐러드에다가 다, 닭가슴살 이런 것도 많고 진짜 여러분 이거야말로 투자를 아끼지, 진짜 아끼면 안 돼요. 아끼지 말아야 해요.
정말로 여러분 뭐다? 근력 운동과 단백질, 근육이다. 근근, 근력과 근육이다. 이거 꼭 명심하시고 여러분의 진짜 이 네타키리 횟수를 진짜 일 년 미만 영 년으로 확 줄기를 제가 진심으로 기원하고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랑 많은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